안녕하세요. 토토라이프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 뉴캐슬의 경기는 재밌게 즐기셨나요? 이번에 만나보실 경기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0라운드 맨체스터 시티와 번리의 경기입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현재 리그에서 3승 3무 2패로 13위를 기록하고 있고, 번리는 1승 2무 5패, 리그 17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주중 챔피언스리그 올림피아코스 원정을 가진 직후에 피로감을 갖고 번리를 상대해야 하는 맨시티입니다. 19년도 이후에 맨시티와 번리는 컵 경기 포함 총 5차례를 만났는데요. 결과는 5승 0패, 맨시티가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었습니다. 기록 자체 또한 총 5차례의 만남에서 맨시티는 총 18득점 1실점으로 그야말로 another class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스트라이커진의 결정력 부족과 데브라위너 선수는 휴식을 취했지만 나머지 주전 선수들은 잦은 경기에서의 피로감을 배제할 수 없는 경기로 보여집니다. 맨체스터 시티는 나단 아케 선수가 스페인과의 A매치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했지만 현재 훈련에 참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주중에 페르난지뉴 선수와 벤자민 맨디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여 사실상 선수단 스쿼드의 모든 선수가 건강한 상태입니다. 번리 선수단은 윙어 로비 브래디 선수가 햄스트링 문제로 출전이 불투명해 보이고, 잭 코크 선수는 발목 부상으로 인해 사실상 시즌 아웃이 확정된 상황입니다. 또한 데일 스티븐스 선수도 부상으로 출전이 현재 미지수인 상황으로 확인됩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키 플레이어는 라힘 스털링 선수입니다. 스털링 선수는 주중에 있던 올림피아코스와의 챔피언스리그에서도 필포덴의 골을 어시스트하기도 하였는데요. 현재 리그에서 2골 1도움을 기록하고 있고, 지난 19-20 시즌에는 20득점을 기록하며 득점 4위에 오르기도 하였습니다. 스털링 선수는 골 냄새를 맡는 공격 상황에서의 위치 선정, 빠른 발을 활용한 수비 뒷공간 돌파와 1대1 개인기 또한 엄청난 선수입니다. 맨시티에는 특급 미드필더 데브라위너 선수가 있어서 스털링 선수의 위협적인 모습이 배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번리의 키 플레이어는 크리스 우드 선수입니다. 크리스 우드 선수는 현재 프리미어리그에서 2골을 기록하고 있고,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도 선제 결승골을 기록하며 1대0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번리의 선굵은 축구에서 피지컬을 바탕으로 제공권 장악 및 팀 선수들과의 연계 플레이에 능하며 양발 사용에도 능해서 어느 자리에서도 피니시를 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16년도 이후에 번리전 패배가 없는 맨체스터 시티의 무난한 승리가 될지, 번리가 이변을 연출해낼 수 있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매치업인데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토토라이프만의 자세한 분석 및 픽들을 받아보시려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건승하는 토토라이프 되시기 바랍니다.